주로 농촌에서 운영하고 있는 노인 공동생활가정이 대전에도 도입됩니다. 특광역시 가운데는 처음인데요. 공동생활가정을 통해서 노인들의 고독사 방지와 빈곤 문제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안준철 기자입니다.
대전의 65살 이상 독거노인은 3만 5천여 명으로 노인 5명 가운데 1명이 혼자 살고 있습니다.
아플 때 힘들지. 아플 때 힘들어.
아플 때요? 어떻게?
나 죽어도 몰라도 전화 안 오니까.
홀로 사는 노인들의 22%는 기초생활수급자, 외로움에 빈곤까지 더해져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.
혼자는 외롭고 또 제가 이제 늘 걱정되는 건 혼자 <clears throat> 매스컴 같은 데 보면은 혼자 있다가 큰 일을 많이 당하잖아요.
이런 노인 문제의 대안으로 대전에서 노인 공동생활 가정이 마련됩니다. 독거노인 대여섯 명이 함께 숙식할 수 있도록 경로당이나 마을회관을 꾸민 뒤 생활비를 지원하는 곳으로 금산 등 충남 농촌 지역에서는 30곳이 운영되고 있지만 특광역시에서는 대전이 처음으로 조례를 만들었습니다.
독거노인율의 빈곤율이 점점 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노인 공동가정을 형성해서 생활비도 아끼고 서로 이렇게 지지할 수 있으니까.
대전시는 올해부터 구별로 한 곳씩 모두 5곳을 선정해 폭염기인 7, 8월과 겨울철 석 달간 시범 운영한 뒤 범위를 확대할 예정입니다.
이제 혼자 계시다 보면 또 우울증에 걸리시고 또 이제 고독사하는 경우 우리가 많이 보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추진을 좀 하는 거고요. 또 이분들이 같이 공동생활하면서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비용도 좀 절감되는 그런 면도 있습니다.
공동체의 특성이 농촌과는 다른 대도시에서도 자리를 잡을 수 있을지 대전형 노인 공동생활 가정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안준철입니다.